안녕하세요. 인증중고차 죽전전시장 최재훈 과장입니다. 오늘은 벤츠 키 배터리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. 일단 키는 제가 두 개를 준비를 했고요. 구형키 그리고 신형키 이렇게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. 일단 구형키부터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. 키 뒷면을 보시면 요 쇠키를 제거를 해야 되는데 버튼을 누르신 상태에서 당기시면 쉽게 제거가 됩니다. 요 상태에서 버튼을 다시 누르시고 커버를 위로 올려주시면 커버가 쉽게 제거가 되고요. 요 부분, 키 모양, 키 배터리 넣는 부분이 이제 모양이 보이실 겁니다. 이 부분을 빼주시면 쉽게 제거가 되고요. 요 수은 건전지를 뭐 편의점, 가까운 편의점에서 구매를 하신 다음에 교체를 해주시면 됩니다. 꽂으시는 방향은 역순으로 해주시면 되고요. 꽂은 다음에 커버를 다시 꽂아주고 쇠키도 방향에 맞게끔 꽂아주시면 간단하게 교체할 수가 있고요. 신형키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 뒷부분에 이 동그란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쇠키를 제거를 해주시고, 이 커버 같은 경우는 손으로도 그냥 쉽게 빠지거든요. 쉽게 빠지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되고, 요 키를 보관하는 이 커버 같은 경우는 뭐 손으로 뜯으셔도 되지만 요 쇠키 끝부분으로 살짝 들어주시면 바로 빠지게끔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요 수은 건전지는 그냥 손으로 탈탈탈탈 털어가지고 빼주시면 되고요. 끼우시는 방향도 역순으로 해주시면 됩니다. 빼셨던 방법 역순으로 꽂아주시면 되기 때문에 간단하게 키 배터리를 교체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키 배터리가 없는 상태에서도 시동이 걸리거든요. 그것도 제가 한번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가 지금 전시 차량의 키 배터리를 다 제거를 한 상태인데요. 이 키 배터리가 없을 땐 당연히 시동이 걸리지가 않겠죠. 키 배터리가 아예 없는 상황을 대비해서 시동 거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우측 팔걸이 부분에 컵홀더 안쪽을 보시면은 이렇게 키 모양이 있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. 이 부분에 그냥 키를 올려만 놔주시면 됩니다. 지금은 배터리가 없는 상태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키 배터리를 제거한 상태이고, 이렇게 올려놓은 상태에서 시동을 걸게 되면 시동이 걸립니다. 이 키 배터리가 없는 상태에서도 시동이 걸리기 때문에 근처에 편의점이 없으신 분들은 당황하지 마시고 이 컵홀더에 이 키 모양, 이 버튼을 꼭 확인하시고 없는 상태에서도 올려놓으신 상태에서 시동이 걸리기 때문에 이 부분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. 이상 벤츠 인증중고차 죽전전시장의 최재형 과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